안녕하십니까, 버팀목티비 임윤희입니다. 오늘은 휴일이라 아침 일찍 뭐야 산에 왔더니만은 날씨도 좋고 공기도 참 좋습니다. 뭐 뭘 얻기 위하여 다니는 게 아니고요. 이 자연이 좋고 산이 좋고 그래서 어, 틈만 있으면 이렇게 나도 모르게 뭐야 산으로 향하게 되는 마음이 참 희한하네요. 음, 이왕이 온 김에 어, 이것저것 있으면 한번 한번 영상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한번 열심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아직 높은 산이라 낙엽은 별로 피지 않았고요. 아직도 아침에는 썰렁해 가지고 잠바를 입고 왔거든요. 네. 이제 참당귀가 이제 서서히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이렇게 이제 막 올라오고 있죠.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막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이 고비나 이렇게 이런 것도 이렇게 조그맣게 올라오고 있고, 그런데 벌써 관중은 이렇게 폈네요. 이, 이, 이 독한 것은 일찍 나와가지고 벌써 이렇게 컸습니다. 이렇게. 야, 이 관중은 독초죠. 하긴 겨울에 한 눈 속에서도 응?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말려서 있거든요. 야, 이게 그래도 또 약간 높은 산이라고 이렇게 작약도, 작약이 바람이 좀 세게 불어서 그런데 이, 이 꽃을 필라고 하고 있네요. 예, 이게 상당히 오래돼 가지고 해마다 꽃을 피워서 이 자손을 배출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지금 얘가 지금 엄마면은 얘가 지금 자식인 것 같은데 이렇게 나 있네요. 이게, 아, 여기도 이렇게 나 있네요. 여기도 이렇게 나 있는데, 자, 이거, 이것도 이, 제, 저 엄마의 자손이겠죠? 근데 이게 사실은 이 낙엽이 좀 없어, 좀 없어서 이게 옛날 같은 거는 막 이거 긁어 뗐는데 이 낙엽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이 낙엽 위에 떨어져 봐야 이 씨가 발화를 못 하거든요. 이게, 이게 얘는 번식하기 위해서 열심히 꽃을 피워서 씨방을 맺혀서 떨어뜨리는데 지금 이 어쩌다 보니까 이 지금 낙엽 사이로 떨어져서 들어가서 이게 지금 이거는 번식이 된 건데, 이게 낙엽이 이렇게 많이 있다 보니까 사실은 낙엽 위에 떨어져 버리면은 번식을 못 하죠, 이게. 그래서 이 낙엽도 좀, 응?
또 어떻게 일일이 다 치워줄 수는 없고 좀 안타까운 사실이네요. 이 낙엽이 좀 어느 정도 썩고 좀 없어져야 저런 것도 막 발화를 하고 그러는데, 이렇게 보니까 힘들게 낙엽, 낙엽 속에서 어떻게 들어가서 힘들게 발화, 발화를 해가지고 크다 보니까 이렇게 바람이 불어도 이렇게 참 이렇게 약해지죠. 거의 뿌리를 지금 뭐냐 땅속 깊이 박, 박지 못해. 이 낙엽 때문에 땅속 깊이 박지를 못해서 이렇게 잘 번식이 돼줘야 될 건데, 음. 바람이 불지만은 좀 꿋꿋하게 버텨서 번식 좀 많이 시켜다오. 후손들도 예쁜 꽃 많이 볼 수 있도록. 야, 이 많은 낙엽 속에서 낙엽을 뚫고 더덕이 이제 이렇게 올라오네요. <laughs> 이 자리는 상당히 따뜻한 자리인 것 같은데, 양지에다가 흙도 좋고 이렇게 골짜기가 쑥 들어가서 참 따뜻한 데 같은데 이게 이제 나오네요. 산더덕입니다. 이거. 아직 대가 얇은 것이 그렇게 오래되진 않은 것 같은데요. 그 아무것도 나와 있지 않은데 그게 그것만 이렇게 딸랑 나와 있네요. 참. 단풍취도 이제 엄청 올라오는데 아주 작게 올라오네요. 이제 이제 막 올라오죠, 이렇게. 예. 단풍잎을 닮았다 해서 단풍취라고 그러는데 이것도 쌉싸름하니 맛있습니다, 이게. 근데 또 너무 연하면은 아무리 살짝 데쳐도 죽이 돼버려서 뭐냐 씹는 식감이 없어서요. 아직은 좀 이르고 어느 정도 좀 컸을 때 잎이 활짝 피기 전에만 해서 먹으면 이것도 참 맛이 좋습니다. 이게 단풍취. 아, 이렇게 어, 나무 사이에서 이게 풀솜대죠. 풀솜대. 어, 뭐 지장나물이라고도 그러는데 풀솜대. 이게 이제 이것도 이 꽃, 꽃대를 이렇게 달고 올라오죠. 네. 이렇게 이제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게 상당히 키도 크고 그런 나물인데 이제 이제 막 올라오는 게 아직 상당히 이르죠. 예, 보시면은 전혀 나무에 잎도 안 나왔고, 네. 뭐 좀 빠르다는 거 이런 거 그런 것만 좀 올라와 있지 전혀 땅에서 나는 것도 아직은 이렇게 조그맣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조그맣게 올라오죠. 이렇게 풀솜대.
그래도 이게 우거지지 않고 해서 돌아다니기는 참 좋습니다. 운동 삼아 돌아다니기는 공기도 좋고요. 오늘은 미세먼지도 없고 날씨도 좋고 참 좋습니다. 너무 없다 보니까 카메라에 담을 게 별로 없네요. <laughs> 예, 그래도 한번 운동 삼아 열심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이건, 이건 참, 참당귀인데요. 참 이렇게 바위 위에서 살고 있어요. 바위 위에서 이 사람도 그렇고 동물도 그렇고 이 식물도 그렇지만은 참 험난한 세상을 참 몇 수십 번 겪으면서 이렇게 살아오지만은 이것도 이 바위 위에서 흙도 없는 이 촉박한 땅에서 지금 제가 이 하도 저기에서 흙을 좀 여기 주워서 올려놨는데요. 이거 이 흙도 하나도 없고 한 데서 이봐 이것도 낙엽이 있는데 흙이 없는데 요놈, 요놈은 지는 땅바닥에서 뿌리 내려도 먹어도 먹어도 먹고 살아도 될 것 같은데 뭘 하고 바위까지 타고 올라와 가지고 이 당귀가 빨아먹어야 할 영양분까지 지가 다 빨아먹고 있구만요. 이게 참 이게 다래나무, 다래나무 뿌리 같은데 여기 다래나무가 큰 게 있는 것이 다래나무 뿌리 같은데 이거 지는 거기서 땅에서 빨아먹어도 충분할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삽을 안 갖고 왔는데 손으로 지금 흙을 떠서 이렇게 올려주고 있는데요. 네, 흙은 참 좋네요. 흙은 참 좋은데 이렇게 올려주고 있는데, 어? 또 이게 비 한번 오면은 뭐 씻어져 버릴 건데 참, 이렇게 세상을 이렇게 살아가야 되니 험난하게 살아가야 되니 참, 참 식물도 참 대단합니다. 그래서 일찍 어떻게 어? 좀이라도 더 살아보겠다고 일찍 순을 해가지고 <coughs> 이렇게 남들보다 좀 더 컸는데요. 참 대단합니다. 이제 이제 많이 그래도 자손 많이 퍼뜨려라. 여기 이렇게 단풍취가 연하게 먹기 좋게 이제 한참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예, 단풍취도 한 자리에서 뭐 엄청 할 수 있죠. 저 위에까지 이렇게 보시면은 엄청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 정도, 저 정도 이렇게 딱 잎이 완전히 피기 전에, 응? 이 정도면은 진짜 연하고 먹기 좋습니다. 이게 쌉쌀하니 입맛 돋구는 데는 최고이죠. 단풍취. 이 단풍잎하고 거의 흡사하게 닮았죠. 그래서 단풍취라고 그러는데, 음, 저는 쌉쌀한 맛을 좋아해서 그런지 몰라도 저한테는 맛있더라고요. 이게 입맛도 돋궈주고 참 좋습니다.
이맘때 많이 나오니까 한번 드셔보시기, 드셔보셔도 아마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여기는 햇볕이 잘 드는 곳이라 그러는지 이렇게 어수리, 어, 왕삼이라고 그러죠. 어수리 임금님 수라상에 올라간 거 제가 가끔 올리는데 이렇게 벌써 이렇게 컸네요. 이렇게 크고, 예, 햇볕이 잘 드는 곳이라 어수리가 이렇게 상당히 컸습니다. 이것도 참 향기도 좋고 맛도 기가 막히죠.